안녕하세요. 오늘은 반려견과 함께 힐링하는 양평 파크드 차밍을 소개합니다. 대형 카페와 레스토랑, 수영장, 운동장, 당일 캠핑까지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비반려가족도 이용이 가능해 저희도 방문해 보았습니다. 도착하면 보이는 메인 건물의 모습입니다. 저희는 먼저 야외 공간의 따뜻한 텐트에서 불멍하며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기업 캠핑 치킨 패키지를 이용하였습니다. 패키지 구성입니다. 텐트 안에 난로가 설치되어 있어서 따뜻했습니다. 다양한 소품을 가져오면 인생샷, 견생샷을 남기기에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라구 파스타라고 토마토 소스에다가 고기를 갈아서 넣은 파스타입니다. 한번 맛 좀 볼까요? 음, 맛있네.
빈손으로 와도 캠핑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게 큰 매력이었습니다.
먹어볼래?
옵션을 선택하면 메뉴의 구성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 씨, 노란색 호박고구마야.
겨울철 별미 군고구마를 빠뜨릴 순 없겠죠.
음, 먹어볼래? 진짜 맛있는데?
텐트 이용 후 시간 제한 없이 모든 공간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연못을 주변으로 잔디 정원이 있고 그 주위로 테이블들이 놓여 있는데요. 정원이 천연잔디로 관리되어 있고 바로 옆에 산이 있어서 자연을 느끼기에 좋습니다. 애견학과를 졸업하고 소통교육사 자격증이 있는 직원분들이 항상 계셔서 반려견에 대한 궁금증을 언제든지 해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 평 규모의 대형 운동장인데요. 소대형견의 입장을 구분해 놓은 장소입니다. 여름철에는 애견들이 물을 마시며 수영할 수 있는 천연 지하수 수영장도 개장합니다. 이번에는 메인 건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공간 이 층과 루프탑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 층에는 카운터와 쇼케이스, 비반려인들을 위한 공간이 있습니다. 아기 의자도 비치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다양한 베이커리들이 쇼케이스에 진열되어 있습니다. 굿즈를 비롯해 다양한 애견용품을 판매 중입니다. 음료 가격은 오천 원부터 칠천오백 원 사이이며 다양한 브런치와 맥주, 반려견 플래터를 판매 중입니다.
카운터 옆에는 간단한 반려견 간식도 판매 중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았습니다. 넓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반려견들이 놀이하기에 좋아 보입니다. 한켠에 마련된 포토존에서 사진도 찰칵! 귀여운 소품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식물을 배치하여 공간을 꾸며주고 있고 창 밖으로는 야외 정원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십 킬로그램 이상의 대형 견실이 따로 있습니다. 루프탑은 인조잔디로 되어 있어서 언제 와도 푸른 사진을 찍을 수 있고 공간이 넓어서 반려견들과 함께 하기에도 부족함 없는 공간이었습니다. 입장료는 견당 이만 원으로 시간 제한 없이 이용이 가능하며 메뉴 주문 없이 놀다가도 됩니다. 현재 일월 삼십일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 중이고 다양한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눈치 볼 것 없이 반려견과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파크드 차밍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